Welcome to 가온튜브 Fly Bound for 알티어스.
사장님 가디언은 뭐예요?
가디언이요? 참나. 저기요. 보고 있어요, 지금?
먹고 저거 어디서 훔쳐옴?
뭐긴 뭐고.
어케 먹은 거냐고.
뭘 훔쳐. <laughs>
와, 장비 머선 일이고.
이거 그 선생님 레벨 나와 있나? 이 뭐야 이게. <laughs> 진짜. 추방해야겠다.
해봐 해봐라.
죽을 뻔했어. 아 잠깐만, 나 피. 아 잠깐만. 아니 그게 잠깐. 아 아니 바로 시작되는 거였어? 이게 뭐야. 까꿍. 아지트 가볼까요? 아지트 구경 출발. 와, 동그랗게 생긴 데네요. 아지트 관리인 있고 아지트와 광산을 성장시켜보게. 미네랄 <laughs> 스타냐며. 엘리트. 음, 아지트나 광산의 배치. 신기한 게 많네요. 이게 뭘 할 게 되게 많은데요? 뭐 이 전투존? 별게 다 있네요. 힘껏 때려주세요. 대련장 같은 거 된가 봐요. 그쵸? 아, 확률 게임에 적응이 됐나봐요. <laughs> 나도 모르게 리액션이 이 가스라이팅을 당한 건지 막 일희일비하게 돼. 팔 강 가나요? 원래 무슨 일고. <laughs> 어, 뭐야? 이게 강화 대성공이군요, 여러분. 저는 이게 뭔지 궁금했었거든요. 대성공이 뭘까? 대실패가 뭘까 궁금했는데 대신 이거네요. 아, 그럼 대실패가 되면은 이 단계가 내려간다는 거. 뭐야? 오늘 다 주시는데요? 아이템 강화 초기화 스크롤을 사용해서 초기화 하시겠습니까? 이중으로 빨아가는 중. 와, 오늘 방송 켜기 잘했네 진짜. 이게 무슨 맛? 대성공의 맛. 어, 확률을 좀 올려주신 건가요? <laughs> 갑자기 잘 되는 것 같지? <laughs> 미쳤다리! 하나씩 눈에 들어오는 게 있는데 지금 방금 눈에 딱 띈 게 이십 강이에요, 이십 강. <laughs> 갈수록 많아지네요. <laughs> 어, 희귀는 십 강이고 영웅부터 이십 강이야. <laughs> 아, 오픈하고도 이렇게 잘 되면 좋겠어요. 그쵸? 음, 근데 거래는 할 수는 없는 건가? 그냥 구경만 되는 건가 봐요. 어, 랜덤 박스도 있어요. <laughs> 루트 박스. 폐사고가 있으면 안 되지. 자, 도전.
자, 이 게임은 이동하다가 한 삼 초 지나면 자동으로 급가속이 됩니다. 지금 육십 레벨 한번 가볼까요? 랜덤으로 결정되는 거야. <laughs> 어느 방을 할까요? <laughs> 재밌네. 아, 시험의 방. 시험의 방 쉬운 거잖아. 무빙 안 해도 됨. 해야 되나? 야, 나, 오, 잠깐만. 피 깎이네. 오야, 안 되겠는데? 잠깐만. 잠깐만. <laughs> 어, 이거 잠깐만. 왜 이래? 잠깐. 도망가자. 망했다. 어, 겨우 한 거야? 어? 뭐야. 자, 다음 심연의 층계 한번 도전해볼게요. 이게 일 층, 이 층 막 이렇게 올라가나 봐요. 이것도 더킹이랑 비슷한데? 더킹에도 있었어요. 그 무한의 탑인가? 눈 깜짝할 새에 끝날 것 같은데, 일 층은. 지금 대전? 한번 가볼까? 혈퇴전장. 정산시간 한 시까지. 여러분, 명예의 전장 이거 입장 시간이 제한되어 있더라고요. 자, 혈투의 전장 어제 점검 중이라서 못했던 거 한번 들어볼게요. 자, 여러분 자동이네요. <laughs> 케이오 천백십삼 위 순위 뺏었어요. 팀의 승리로 이끌 자는 누구인가? 어, 됐다. 나 취소 누르려고 그랬는데. 와우. 사람 한, 한 명씩 한 명씩 한 명씩 모이느라고 시간이 걸렸나봐요. 어, 저쪽에 랭커분 계시는데? 어, 우리 괜찮겠죠? 이렇게 막 자동으로 싸우면 되나? 표창성님 되게 세신 분 같던데. 안 돼! 오. 나 죽겠다. 아, 죽었다. 컷. <laughs> 이건 좀 재밌네. 아까, 아까 그거는 너무 자동이었어요. 피브이피. 이 스킬. 이거. 가속기 스킬. 이건 재밌다. 재밌어. 와우, 리벤지. 이 초, 일 초. 땡. 와우. 저, 저 삼 등 했어요. 던전. 자, 일반 모드 있고요. 영웅 모드 있어요. 영웅 모드 할까요? 이게 제일 밑에 게 제일 무서운 거죠. 초대하면 되잖아. <laughs> 가오님 파티 던전 들어와서 설레는 중. <laughs> 아이고, 감사합니다. 영광이죠. 어, 김바보님 들어오셨어요. 반갑습니다. 방송하시는 분 아니세요? 출발! 야, 반가워요. 이거 일반 채팅 있으면 좋겠다. 이모티콘이라도 보내기, 그쵸? 아, 이렇게 일단 저 처음입니다. 여러분 잘 부탁드립니다. 이렇게 지도가 있고요. 쭉쭉쭉 자동 눌러놓으면 쭉쭉 합니다. 드랍 아이템 이렇고요. 보라색 나오나요? 자, 지금 현재 파티원 가온튜브 춤추는 탬버린님, 강백호님, 김바보티비님이십니다. <laughs> 영광입니다. 끝나면 게임 종료할게. 오, 보스 나왔어요. 파가니스. 가디언 쿨 돌았지롱. 무빙 안 해도 되겠는데요? 금방 끝나겠는데요? 뭐, 센 분들이 와주셨나봐요. 감사합니다. 파가니스 컷? 자, 꼴찌네요. 강백호님 일 등, 김바보님 이 등, 춤추는 탬버린님 삼 등. 자, 클리어 보상 들어왔고요. 그냥 셋이서 갈까? 용병 한 명 초대할까? 이렇게 되나? 오케이. 갑시다. <laughs> 뭐 선일이고. 여덟 시. 화이팅! <laughs> 지금 바로인가요? 오, 가면 돼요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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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화이팅! 이어런, 이어런, 이어런. 등장, 두둥. 오, 와우. 오, 잠깐만. 오, 잠깐만. 스, 스, 스. 자, 일단 자동을 눌러놓고 피해, 피하면서 하면 되잖아. 옆으로 가서. 지금, 아, 잠깐만. 혼돈의 실험체인데, 이 뭐야? 어, 잠깐만, 나 죽었는데? <laughs> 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 우와, 무서워. 어, 이거 죽었다. <gasps> 이거 어떻게 빠져나가. <laughs> 우리 안 되겠어요. 여기까지만 해야겠는데요. 저 광역을 피할 방법을 찾아야 될 것 같아요. 바라는 점. 몬스터 성공, 비성공이 표시됐으면 좋겠고요. 어, 의도하신지는 모르겠는데 카우캐릭 자동 공격이 안 되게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던전 메뉴 트리아드에서 용병 입장이 안 되더라고요. 메뉴를 안 열고 아지트에서 바로 나갈 수 있는 버튼이 추가됐으면 좋겠고요. 거래소에 물품이 등록되는 중에 취소가 가능했으면 좋겠습니다. 여기까지 가온튜브 채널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복 받으세요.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이래요.